세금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방식으로든 소득이 생기거나 거주용 부동산 정도의 자산만 있어도 세금은 반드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은퇴 후에는 다른 소득이 하나도 없고 딱 연금 하나만 있다 해도 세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돈을 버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돈을 버는 것만큼 또 잘 알아야 하는 것, 중요한 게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바로 세금입니다. 소득과 자산이 있다면 세금은 지속적으로 부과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따라서 노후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세금 지출 비용이 크다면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김지엽 전문가님을 모시고 세금과 노후 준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은퇴하고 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세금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고 하는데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우리가 그 주소득원이 없어지는 노후에는 아무래도 활동기보다 소득이 줄어들게 되죠. 그럴 때 이 지출을 줄여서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지출을 줄이려고 해도 개인의 의지로는 줄여지지 않는 지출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고정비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고정 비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각각 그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항목으로만 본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내내 피할 수 없는 게 두 가지 있어요. 그게 바로 세금과 건강보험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각자가 대출금 이자나 아니면 개개인이 가입해 놓은 그 연금, 보험 뭐 이런 것들을 내는 비용도 고정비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어느 시점이 되면 만기라는 게 있어서 이제 그 고정비용의 부담에서 덜어지게 되는데, 이 세금과 건강보험료라는 거는 평생 내야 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은퇴 후에도 우리가 알아야 하고 또 신경 써야 하는 세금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세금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방식으로든 소득이 생기거나 아니면 자산을 가지고 있다면, 뭐 만약에 거의 다른 게 없고 거주용 부동산 정도의 자산만 있어도 세금은 반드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그 은퇴 후에는 다른 소득이 하나도 없고 딱 연금 하나만 있다 해도 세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연금 수령액이 많아가지고 세금이 많이 발생하는 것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건강보험료를 책정하는 데도 상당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우선 그 건강보험료 나중에 말씀드리고 우선 세금만 먼저 살펴본다면 세금은 크게 소득에 대한 세금과 자산에 대한 세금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소득에 대한 세금이라는 거는 우리가 종합소득이라고 하는 근로소득, 사업소득, 금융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이런 것들의 소득을 다 합산해서 그 매년 5월에 종합소득세라는 걸로 저희가 내게 되죠. 그런데 이때 우리가 활동기 때보다 근로소득이나 아니면 뭐 사업소득 이런 건 좀 줄어들겠죠, 노후에는. 반면에 우리가 미리 준비해둔 연금은 받는 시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연금 소득이 늘어나게 되기 때문에 이때 연금을 받으면서도 세금을 내게 됩니다. 근데 이 연금만 받아도 다른 것들 없이 연금만 받아도 세금을 낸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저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벌었던 거를 계속 전 받기만 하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받는 연금에 대해서도 또 소득세처럼 세금을 내야 한다는 거네요.
네네. 놀라셨죠? 네.
그러면 소득이 연금 소득도 내야 하고 또 이거 외에 다른 소득이 발생하면 어떤 소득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연금만 받을 때는 연금소득세라고 또 세금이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이 좀 생활비가 부족하셔서 임대소득이나 아니면 재취업을 하셔서 근로소득을 또 마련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럴 때는 이 소득들과 또 연금으로 받는 소득이 합산이 돼서 종합소득세를 더 추가로 내게 됩니다. 소득활동기에 그 세제 혜택을 받기 위해서 가입해 두었던 개인연금저축이라는 게 있는데요. 세액공제 이런 거 들어보셨죠?
네네네.
그걸 저희가 노후에 받을 때는 그 수령액이 또한 1년에 연간 1,200만 원이 넘어가면 그것도 종합소득세에 합산이 됩니다. 그래서 국민연금과 이런 개인연금 저축을 받을 때 종합소득세랑 합산되는 여부를 잘 따져보셔야 돼요.
오히려 내가 번 돈을 나중에 노후에 쓰려고 열심히 저축을 했는데 나중에 그 저축한 것 역시도 소득으로 잡힌다는 얘기네요.
그런 연금들은 저희가 가입해서 국민연금이나 개인연금 저축은 납입할 때 세제 혜택을 좀 받았어요. 근데 요런 연금 포트폴리오에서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세금과 무관한 세제 비적격 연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생명보험 회사에 가입돼 있는 종신형 연금이라든지 아니면 변액연금 이런 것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연금들을 가입을 해놨다면 나중에 이 연금을 받을 때 이렇게 종합소득세에 합산돼서 좀 당황하는 경우는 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연금을 받는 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네요.
네네.
그러면 국민연금과 같은 공적연금, 그리고 이제 세액공제를 받았던 개인연금, 그 뭐 퇴직연금 이런 것만 가지고는 연금을 받는 시기에 실제로 도움이 크게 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득으로 잡히니까. 그러면 비과세 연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비적격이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연금이기 때문에 더 유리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비세, 예. 세제 비적격 연금이라고 하는, 네네. 네, 더 유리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래서 각 개인마다 포트폴리오가 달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연금소득 관련 세금과 종합소득 세금 말고 또 다른 세금 문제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노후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거는 이제 소득에 대한 세금이었고, 처음에 분류해드린 것처럼 세금은 소득과 자산에 대해서 부과하기 때문에 자산에 대해서도 세금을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소득에 관한.
<laughs> 우리가 요즘에 그 부동산 아파트 한 채만 갖고 있어도 고가의 부동산을 만약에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 요런 보유에 대한 세금도 부담이 되는 부분이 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 저희가 부동산 임대소득을 받기 위해서 상업용 부동산이라고 하죠. 혹시 상가나 오피스텔 이런 걸 갖고 있어도 재산세는 또 부과가 됩니다.
네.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임대소득, 그건 또 종합소득세에 합산이 되는 겁니다.
아,
계속 세금이죠. 네.
그러네.
근데 그 노후에는 소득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감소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부동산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나오는 이런 세금은 처음에 말씀드린 고정 비용에 있어서 상당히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말 그대로 그냥 내가 거주하고 있고 살고 있는 움직이지 않는 부동산이지만 나는 가지고만 있어도 거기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한다는 게 지금은 괜찮지만 우리가 왕성하게 일을 하지 않고 소득이 없을 때는 굉장히 부담이 되겠어요.
네네네. 가지고만 있어도.
그렇죠. 은퇴 후에 평생 부담해야 하는 세금이 이렇게 여러 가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말고 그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미리 교육을 좀 받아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그런 <laughs> 교육이 별로 없죠.
그렇죠. 생각보다 많지 않죠.
네네네. 세금도 문제지만 어쨌든 그 소득이나 자산은 세금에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건강보험료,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 고정 비용 중에 하나인 평생 내야 되는 건강보험료를 책정하는데도 큰 부담으로 작용을 합니다. 우리가 그 활동기에 가입해둔 보장성 보험이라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은 60세 전후가 되면은 납입 만기라고 해서 내는 게 끝납니다. 그리고 보장하는 것만 남아있게 되죠. 보장은 뭐 80세 이렇게까지도 보장이 되니까. 그런데 국민건강보험 같은 경우에는 사망하는 날까지 납입을 해야 됩니다. 만기가 없습니다. 국민건강보험은. 그래서 이게 그 평생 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지역 가입자로 건강보험이 가입돼 가입되어서 계속 지나가야 되는 상황이다 하면 상당한 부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만약에 운이 좋아서 자녀들이 이제 직장을 다닌다면 직장 가입자의 피부양자로 이 은퇴 후에 부모님이 등재되는 경우가 있는데, 요즘에는 그 피부양자 조건도 굉장히 까다로워져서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노후에 이제 수입도 줄어들었는데 내가 계속 지역 가입자로 남아 있어야 한다면 소득 점수 그리고 재산 점수가 합산이 돼서 건강보험료가 책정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한 부담이 아닐 수 없다고 봅니다.
그러면 혹시 노후에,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소득이 없어요.
네. 네.
소득은 없는데 자산은 많아요.
네.
그렇다 하더라도 그 피부양 가족으로 될 수 없나요?
네.
연금 소득이 좀 많은 분들이 많으세요. 요즘에 연금 소득이 일정액 이상이고 게다가 이제 자산도 그 어느 정도의 금액 이상이면 피부양자 될 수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기준이 넘어가면. 예, 그래서 소득이 없다고 해도 고가의 부동산에 사시거나 이런 경우에는 예, 힘들죠.
쉬운 게 아니네요.
네, 네.
그러면 이러한 문제들을 언제부터 체크하고 또 어떻게 조정을 해야 하는지, 이게 평생 일구어온 또 자산이다 보니까 급하게 정리하는 것도 쉽지 않고 충분히 알아보지 않고 또 급하게 처리하면 금전적인 손실도 있을 거고 또 이제 마음적으로도 심적인 상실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야 된다고만 말씀드리면 그런 아까운 마음, 내가 평생 일궈온 건데, 그런데 금전적인 손해나 이런 세금, 불필요한 세금을 내야 되는 부분도 상당히 부담인데, 이런 심적 허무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새로운 리모델링 플랜을 좀 제안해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에게는 그 은퇴를 심각하게 고민해야 되는 직장인들의 은퇴 연령이 55세 정도 되죠. 그 55세에서 국민연금을 받게 되는 65세 사이에 그 10년이라는 시간이 어찌 보면은 공백 혹은 유예기간으로 저희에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저는 라이프 리모델링 시기다라고 정해두시면 어떨까 해서 제안을 많이 해드리는데요. 이 시기에 그 본격적으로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하기 직전 이 10년을 어떻게 리모델링 하면서 보내느냐에 따라서 정신적, 육체적, 그리고 재정적으로 좀 편안하고 그 안정되고 건강한 노후를 맞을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생각합니다.
정말 새로운 개념의 전문가님이 <laughs> 만드신 라이프 리모델링 시기.
네네. 네네네.
그러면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까요?
현재 우리가 은퇴를 좀 깊이 고민하는 세대가 50, 60 세대, 50대, 60대 사이의 분들인데, 이 분들이 이런 연령대가 지금 인구가 가장 많죠. 대한민국 인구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게 또 100세 시대 수명이 길어지다 보면 이러한 인구 구성비가 상당 기간 계속 지속될 거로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좀 분석해 보자면 이분들은 70년대에서 90년대 사이에 그 한국의 가파른 경제 성장기에 보편적인 삶을 그냥 따라가기만 해도 중간은 유지하는 그런 집단지성이 좀 강한 그런 세대로 보여지거든요. 이런 분들이 그 계속 보통 보편적인 삶을 여러 사람들과 같은 비슷한 삶을 살았다면 이제 앞으로는 이런 무리를 따라가는 삶이라고 하죠. 이런 삶은 존재하지 않을 걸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각자 도생의 시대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죠. 자신만의 개성과 그리고 선택 기준이 명확해져야지 살아갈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제안해 드리는 것은 그 리모델링 시기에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되 그 본인만의 명확한 차별화된 그 주특기가 하나씩 있어야 된다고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주특기요?
네.
이 주특기 어떤 의미일까요? 혹시 은퇴 후에 뭐 취미생활 같은 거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고요. 취미생활, 단순한 취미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 나만의 개성과 취향이 묻어있는 장기를 하나씩 만들어라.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건 뭐냐면 우리가 이 5060 세대들이 일정한 시점에 다 같이 은퇴를 해서 그리고 준비해 놓은 비슷비슷한 국민연금 등의 그런 연금을 받으면서 그 쭉 살아가기에는 이제 고령화, 100세 시대 남아있는 시간이 너무 많고 그리고 또 그 변수들을 어떻게 예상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겪었던 그 코로나 팬데믹도 누가 예상했던 일이 아니죠. 그리고 우리가 찰떡같이 믿고 있는 공적연금, 국민연금 등 어떤 공적연금 등의 위기도 계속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지금 중요한 것은 뭐 세금이나 뭐 이런 자산에 대한 관리도 중요하지만 각자 평생 할 수 있는 일이 필요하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일이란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단순한 시간을 보내는 취미의 차원이 아니라 돈으로 활용될 수 있는 나만의 주특기라고 <laughs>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이런 주특기, 제2의 직업을 갖기 위해서 어떤 연관성을 갖고 말씀을 하시는 건지.
그렇죠. 세금 얘기하다가 갑자기 뭐 주특기 뭐, 예, 뭐, 예, 예, 그런, 예.
네. 갑자기 주특기. 이제는 묻어갈 수 없다. 뭐 내가 나만의 걸 찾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이게 뭐 다른 얘기 같아 보이지만 이것 또한 세금과 건강보험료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이런 주특기가 궁금하시죠?
네.
네. 저는 그 요즘에 그 상담을 하다 보면 월급 받으시는 근로소득자분들은 월급을 받으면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뭐 일정 연령이 되면 본인이 원하지 않지만 은퇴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원해서 은퇴하시는 분은 없잖아요. 원하지 않은 은퇴를 하신 그 급여 받으셨던 근로소득자분들에게 이제는 누구나 사장이 되어야 되는 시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장이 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지금 50대가 넘은 나이에 어디 써주는 데가 없잖아요. 어디 가서 또 월급을 받는 곳에 취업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방법은 하나죠. 자영업을 해야 되는데, 자영업이라고 하면 흔히 뭐 그럴듯한 매장을 좀 차려놓고, 예.
치킨집 사장님.
그리고 뭐 사장님으로 있는 그런 걸 상상하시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창업 비용도 많이 들고, 예, 그리고 평생 월급쟁이만 하다가 이 생소한 업종에 운영을 하다 보면 이런 운영 미숙으로 좀 낭패를 보는 경우도 주변에서 많이 보시게 되죠.
그렇죠.
제가 말씀드린 사장님은 그런 사장님이 아닙니다. 예. 제가 말씀드린 사장님은 소자본 창업이나 아예 창업 비용이 들지 않는 프리랜서 사장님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런 사장님이 되시더라도 반드시 사업자 등록증을 만드신 후에 그 매출이라는 사업에서 발생되는 비용이 있죠. 예, 그 매출을 나를 위한 비용으로 써라. 좀 신개념이죠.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프리랜서나 새로 시작하신 사업은 나의 기술로, 아까 말씀드린 나의 주특기로 하는 사업이죠. 이런 수입이 생겼을 때 이 수입을 가지고 나의 주특기를 더 개발하거나 아니면 나를 가꾸거나 내가 무언가를 더 배우거나 이런 비용으로 쓴다면 이 비용은 필요경비라는 걸로 예, 비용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업자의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매출을 가지고 나에게 투자를 하고, 아무리 매출이 많아도 내가 필요 경비로 나에게 쓴 돈을 경비 처리하고 나면 소득이, 그러니까 수입과 소득은 다른 개념이거든요.
네.
수입이 생겼을 때 경비 처리를 하고 난 돈이 소득이에요. 소득이 0원이 된다면, 빵원이 된다면 세금은 하나도 안 나오는 거죠.
말 그대로 순수익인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남아있는 돈이 0원이면 날 위해 다 써버리면 소득세를 낼 필요가 없는 거구나.
네네네. 예예. 네네. 예예예. 네네. 저희가 월급을 받거나 할 때는 가족을 부양하고 다른 부분에 좀 지출해야 되는 부분이 많았다면 새로 신개념으로 내 주특기로 사업을 시작해서 나를 발전시키는 데 쓴다면 그건 필요 경비로 처리가 되는 거죠.
네.
정말 새로운 개념의 신개념 해법 같습니다. 이 라이프 리모델링 시기에 연금소득기를 대비하는 거죠. 제가 주변에서도 보면 55세에서 65세 이 시기가 어떻게 보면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실 수 있는 시기인데 경험은 풍부하시고 또 아이들은 자녀분들은 다 키우셨기 때문에 나의 시간이 좀 더 많이 있을 수 있는, 그래서 교육비 부담도 해소되고 하니까 신체 나이도 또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는 그런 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요즘에 이 시기에 있으신 분들을 액티브 시니어라고 부릅니다. 네, 이 액티브 시니어 시기에 스스로 잠재력을 발견하기 위해서 다양한 도전도 하면서 라이프 리모델링을 시도해 본다면 남은 노후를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막연하게 세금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정면 승부를 통해서 은퇴 후에 새로운 삶을 리모델링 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제 생각에는 우리가 맞게 될 은퇴 후 노후는 누구나 처음 가게 되는 길입니다. 그리고 낯설지만 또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길이기도 하고요. 피할 수 없는 우리 인생 이막을 위해서 세금과 고정비용에 대한 공부도 좀 더 해보시고요. 그리고 나만의 주특기를 개발할 수 있는 라이프 리모델링 기간을 알차게 보내시고 많은 분들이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사장님이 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아, 네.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은퇴 후에 이제 세금과 관련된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오늘 전문가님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공부하는 시간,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여성분들만을 위한 특화된 노후 준비에 대해서 소개해 주신다고 들었어요. 다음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